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1절에 나오는 참 포도나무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즉 최후의 만찬 후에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시기는 예수님의 공생애의 마지막 부분으로 그분은 제자들에게 작별의 말씀을 전하시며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치셨습니다. 이 비유에는 몇 가지 중요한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로 비유되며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로 비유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가지로 비유됩니다. 이러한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포도나무가 매우 중요한 농작물이었으며 포도나무는 구약 성경에서도 종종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비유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하신 것은 그분이 진정한 생명과 연결된 분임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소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농부로서 가지를 돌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시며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잘려나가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가지는 밖에 버려져 말라버린다고 경고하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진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과의 영적 연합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사랑 안에 거하며 그분의 계명을 지킬 것을 당부하시며 이러한 삶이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제자들에게 참된 기쁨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의 목적을 분명히 하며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이 참된 기쁨과 평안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비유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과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이 어떤 의미인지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돌보시고 인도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